내귀는 짝짝이. 안녕, 내 이름은 리키예요.
세상에는 뚱뚱 토끼가 있으면 홀쭉한 토끼도 있어요.
키 큰 토끼도 있고 키 작은 토끼도 있죠.
똑똑한 토끼가 있으면 멍청한 토끼도 있고,
깔끔한 토끼가 있으면 털털한 토끼도 있죠.
남자 토끼가 있으면 여자 토끼도 있고요.
하지만 토끼라면 누구나 길쭉한 귀가 두 개 있지요. 리키도 길쭉한 귀가 두 개였어요. 단지 리키의 귀는 남들과 조금 달랐답니다. 원래 토끼 귀는 쫑긋 서 있잖아요. 양쪽 귀 모두가요. 그런데 리키의 오른쪽 귀는 축 늘어져 있었어요. 친구들은 언제나 리키를 놀려댔죠.
리키는 친구들이 두려웠어요. 야, 축 늘어진 귀 조금 세워봐.
나도 두 귀가 모두 쫑긋 서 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그럴 수 있을까요? 나무 위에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는 리키의 귀도 쫑긋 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나무 위에 매달려 있을 수는 없잖아요.
리키는 아예 귀를 감추기로 했어요. 할머니가 만든 주전자 덮개를 머리에 푹 덮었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리키 보고 배꼽치고 웃었어요.
다행히 리키한테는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덥기 때문에 리키는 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리키는 당근으로 귀를 세웠어요. 축 늘어진 귀에다 당근을 쑥 끼운 거죠.
친구들은 리키를 보자마자 와하하하하하 웃었어요.
리키야, 그 귀를 먹어도 되니? 하고 놀리면서 말이에요.
리키는 귀에다 작은 나뭇가지를 대고 끈으로 칭칭 공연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더욱더 까르르 웃어냈답니다.
가엾은 리키는 붕대로 귀를 돌돌 감았어요.
빨래집게로 귀를 집어서 낚싯대로 들어 올리기도 했고요.
귀에다 풍선을 달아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깔깔대며 대굴대굴 굴렀답니다. 리키는 더 이상 좋은 수가 생각나지 않았어요.
리키는 흑흑흑 게임만 생각했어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실지도 몰라. 그리고는 쭉 늘어뜨리고 터벅터벅 걸어갔답니다.
의사 선생님은 리키의 귓속이랑 리키의 귓속이를 한번 보았어요. 귀의 귀를 둘러드렸고 몸과 이상허리도 둘러드렸죠.
의사 선생님의 결과를 공책에 꼼꼼히 적었습니다.
내 귀는 멀쩡하단다. 조금 힘이 없긴 하지만 소리를 듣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단다. 그러니까 걱정 말고 이 맛있는 당근이나 먹으렴. 리키는 돌아오는 길에 의사 선생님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다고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엄마 귀는 예쁘고 아빠 귀는 강해요. 할아버지 귀는 날카롭고 할머니 귀는 부드러지요.
리키는 생각했어요. 내 귀는 짝짝이야. 하나는 쫑긋 써있고 하나는 축 늘어져 있고. 그러자 푸하하 웃음이 나왔어요. 그때 꼬마 토끼 하나가 반갑게 소리쳤어요. 야야, 리키가 온다. 그러자 제일 덩치 큰 친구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리키야. 어서 와. 네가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는지 몰라. 너의 귀를 세울 방법을 알아냈어?
응, 그래. 좋은 방법이 있어. 내일 모두들 동산으로 와. 끈이랑 당근이랑 가지고 말이야.
이튿날 미키는 활짝 웃으며 소리쳤어요. 얘들아, 당근을 귀에 매달아봐. 한쪽 귀는 서 있고 한쪽 귀는 누웠네. 미키를 따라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모두들 깔깔 웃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미키도 친구들도 모두 똑같아졌답니다. 동화.